여기 무조건 1등.
말도 안 돼.
겁나 겁나네.
훨씬 맛있다.
맛있네. 태어나서 이렇게 촉박하게 온 건 처음이다. 밤에 중시하는 좀 다르다.
6분.
네, 내 팀 먼저 가는 거지.
어. 와. 여기 무조건 1등.
진짜 나도 난 입만.
펄도 여기가 훨씬 맛있어. 1등. 싱푸성보다 펄이 더 맛있는데, 이거?
뭐야, 진짠데?
돌아버리겠다, 진짜.
데자뷰? 야, 진짜 맛있어. 세 개씩 먹고 가?
외롭다.
보여줘? 와, 진짜 맛있다.
일단 하나 더는 맞아.
응.
응.
이거 먹고 가면은 한국 못 가.
응.
아쉬워서 못 가.
응.
진짜 다 먹었어. 299 277 199.
어떻게 알아들어?
1234567다 제실. 와.
와. 응? 야, 아, 안 따뜻하지?
조금 식었다. 응. 금방 식나 봐.
말도 안 돼. 그치, 막 나왔잖아.
아, 술 하나 더 먹어야겠는데, 간 나온 거?
우리가 아까 사온 게 오히려 추가됐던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맛있어.
응.
<laughs> 어리둥절.
근데 더 바삭해. 조금 식어서.
벌써 진짜 많이 넣어줬었나.
그만 좀 참아라.
이렇게 많이 준 거 처음이야.
저분들도 우리를 인정하기 시작했나 봐.
진짜 많이 넣어줬어.
응? 나도.
이상하다니까.
뭐야, 아까랑 너무 다른데? 아니면 얘가 식어서 안 녹았나, 버터가?
이렇게 원래 넣어주는데.
우리가 너무 많이 먹어서 분석했어. <laughs> 맛의 차이를.
음, 음.
여기가 맛있는 이유가 안 나와서네.
안 나와. 이건 특별하진 않다. 이렇게 먹으면.
우리 너무 환상에 갇혀 있었나? <laughs> 갑자기.
그런 거 치곤 나 거의 다 먹긴 했는데, 빵은 좀 더 빵 맛이 나고, 사과는 좀 더 버터 맛이 나.
음,
안 뜨거운 게 더 맛있다.
이건 좀 실망이야.
혼란스러워. 근본이 흔들리는 느낌?
손이 흔들렸으면 다 먹었어. 하나 더 먹을까 아쉬운데. 근데 식은 거 또 나오면 짜증날 것 같아.
그치, 나도.
야시장 갈까 봐.
다행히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 맛으로 끝내면 그냥 계속 생각날 것 같은데 얘네가 좀 살려줬어.
이 맛이면은
생각 안 날 것 같아.
미련은 없이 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로 나눠 먹을까? 따뜻한 걸로 입가심 하고 갈까?
우리가 너무 여기에 환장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갓 나왔다는 거야.
어.
가자.
와, 와, 스케일.
와, 와, 되겠지만, 와, 대만, 대박.
와, 아, 와, 미쳤다.
바뀌었다. <laughs>
아까 한 말 취소. 이게 입구야. 야, 이게 야시장이라기 너무.
뭐야. 그래, 휘황찬란했어. 와, 근데 향 냄새가 너무, 너무 조금 찔끔이야. 저 궁금하게. 헉! 우와, 우와, 신기해. 익숙한 향 나. 우리가 좋아하는.
아, 그 후추향. 그 돼지고기?
깨우치다.
향도 나고. 조심해. 뜨거워?
우와, 김 나는 거 봐.
뜨거워.
진짜 뜨거워. 우와, 김 봐. 그냥 후추빵이야?
아직 빵만 먹었어. 깔끔하게 맛있는 맛.
완전. 한국어 그리고 너무 많이 들리는. 이런 느낌.
맛있다. 맛있긴 하네.
왁스 애플?
왁스애플
아, 맛있으니까.
<laughs> 약간 싫어하시는.
어, 어, 어.
우리 무시하신다.
오, 어.
우와. 흰 색깔 뭐지?
분유? 설탕?
근데 미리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라 바로 만드시네.
어, 어. 어, 생각보다.
그리고 되게 위생적이야. 어. 야, 우리 줄 뭐야?
왜?
우리 처음 왔을 때 여기 사람 없었잖아.
우리 새치기였나? 뭐지? 우리 새치기였어?
아니야, 안 했어.
아니지?
우리 저 앞에 분이 새치기 하셨어. 우리가 더 먼저 왔는데.
그지, 그지, 그지.
어. 줄이 없었는데 갑자기 확 섰어, 우리.
음,
우리 주문이 좀 좋은 것 같아, 진짜.
어, 아니, 우리가 사면은 사람들이 다 맛있어 보이나 봐.
왜? 응. 어.
아, 谢谢.
谢谢.
중요한가 봐.
중요한가 봐. 바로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은 게 in now를 거의 계속 말하죠.
있나? 어제?
맛있다. 어때?
난 너무 맛있어.
안에 이거 뭐지? 이게 맛있거든?
응.
근데 따뜻하지 않아서 그냥 그래. 따뜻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 나는.
그것도 맞다.
고 있는 귀여운 문.
귀여워. 어, 이거 진짜 좀 귀엽네. 응. 아니, 근데 그 외국인 이걸 들고 다녔다는 게 너무 귀엽네.
야, 만두도 있다. <laughs> 야, 맥주도.
야, 근데 버블티가 진짜다.
<laughs> 어.
오, 야, 뜨겁겠다.
김밥.
어때?
와,
진짜 고기 소세지야.
어. 저분 유도리가 있네.
내 머리, 내 머리.
마음에 들어. 어, 장사하실 줄 아네.
어, 장사하실 줄 안다.
이 정도 유도리 있어야지, 진짜.
어, 좋다, 좋다. 아, 갑자기 새로 튀겨, 막. <laughs> 두 개 넣어줘.
어.
근데. 아, 谢谢.
응.
온도에 민감한 현.
따뜻해.
이런 맛이구나.
그냥 찹쌀 고구마 보이다.
어, 고구마 향나는 찹쌀볼. 진짜 무난해. <laughs> 파우더 뿌리는 이유가 있나 봐. 아, 색깔 있는 걸 먹어보자.
너무 무난한데?
진짜 건강한 맛이야.
이건 자색 고구마 맛. 겁나 무난해.
플라워스 그 파우더? 파우더.
피자파.
어, 谢谢.
야, 너가 좋아하는 향 나왔다.
어. <gasps>
너 먹는 걸 요구하는 건 잘하는구나. 난 따지는 걸 잘하고. <laughs>
한번 물어볼까? 가서?
어때? 차이가 있어?
더 무난해졌어.
하지 마. 하지 말걸.
뭐야? 매실을 뿌려서 포이즈 1번도. <laughs>
왜 뿌렸는데 너무 무난하지?
고구마 맛이 사라졌어.
이렇게 되게 떡 같은데, 젤리보다는?
谢谢.
와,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
물컹한 물푸딩 맛이 나. 나 진한 거 한 번만 먹어볼래.
앙금이네, 그냥.
어, 앙금에 약간 물떡?
앙금에 물떡, 물떡, 부산 물떡. 무슨 맛이야?
물탄 팥 맛? 미안해. <laughs> 먹자 하지 않을래.
초록이랑 핑크도 먹어볼래?
뭐가 더 맛있을 것 같아?
맘빨로만 먹고. 에바야?
메론 맛나.
그 다음에 <laughs>
먹자고 한 사람이 책임져야지. <laughs>
딸기일 것 같아, 이건. 응?
아,
아, 갈비탕 one?
갈비탕. 와우, 이스.
How much? 90.
너무 웃기다요, 근데.
길쭉하고요. 그니까.
한국.
안고랑
한국인, 한국인.
탈북인 미국인은 없다.
네.
고마워. 이게 뭔 소스야? 어, 완전 새끈?
약간, 약간, 아니, 그거 겨자, 약간 잣소스?
아, 좀 꼬르망이는 한국인들은 약간 좀 간식스러운 걸 선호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도전하기 쉬운?
이게 도전하기 더 쉬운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되게 갈비탕인데, 그냥.
근데 되게 깔끔하지 않아?
되게 깔끔해. 그 할아버지 인상이 너무 좋으셔.
완전 갈비탕만 만드신 분 같아. 한방맛 날 것 같아.
어, 야, 이거 신기하다. 진한, 나 거부감 드는 한방 맛이 아니라,
어,
향기로워. 네, 여름에 왔으면 안 먹었을 것 같아요.
어, 절대.
오늘 날씨 참 좋다.
어, 딱이야.
어,
90이면 3,600원이야.
어, 완전 나빼지. 버블티보다 싸. 칭푸탕.
미친 거 아니야?
칭푸탕보다 <laughs> 훨씬 싸잖아.
유일한 단점. 먹기 어려움.
먹기 어려워. <laughs>
왜?
아, 우리가 너무 맛있게 먹었나 봐.
아, 보고 가셨어?
먹지 말자, 막 이런 분위기였는데. 한 분이 우리 가리키면서, 아, 먹을래.
응.
여기 맛있다는데?
<laughs> 아, 웃겨.
그러니까 흥분해서 갖고 막 그래. <laughs>
왜 안 먹어, 이거를? 3,600원이면 맛볼 수 있는 갈비인데. 춘수당 한 점만 아끼면 돼.
너 큰 거 먹어.
단백질 주는 건 사랑인데. 난 너가 먹던 거 줘도 돼.
이건 너무 사랑인데?
그리고 안 먹어.
<laughs>
<laughs> 응! 이러고 줬는데 안 먹어.
아, 더러워. <laughs> 개해자야.
완전 미쳤어.
이 정의 때문에.
하나 더 먹어?
맑은 게 나도 내 타입인데,
얘는 약간 한방인데 그 한방맛 감추려고 약간 달라. 근데 맛있어.
좀 덜 달게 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첫 단백질 아님? <laughs> 계속 빵만 먹다, 아, 아니, 빵, 후추빵에도 거의 넣지.
아, 이제 그 정도는 단백질도 아니다?
<laughs> 까먹었어.
그 정도는 단백질도 아니다.
야, 훠궈 고기, 무한리필 고기 정도 먹어야 단백질 먹었다 할 수 있는 거야.
부족하다. 그럼 가자. 새벽 2시까지래. 근데 이거를 진입장벽을 넘는 순간
그치? 무아지경으로 먹게 돼. <laughs> 어, 어.
나처럼 갑자기 야만인이 되어버려.
잘 먹는 거 너무 웃기다. 아, 귀엽고 웃겨. <laughs> 어, 이건 아닌데.
드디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가자.
오.
두둥. 드디어 찾은 당인.
너 얘, 어, 아니야. 티나 좀 나.
많이 나.
어, 티나 나. 이건 조금 별미인데? 와.
아, 나 열받네. 아, 왜 이렇게 열받지?
엄청 고소하다.
맛 없을 거라며.
아, 괜찮네. 아, 근데 <clears throat>
야. 맛있다.
흑임자 먹었어? 뭐가 더 맛있어?
흑임자.
이건 가위바위보 해야겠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흑임자 먹으니까 저거 레몬 가져오기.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다 뿌려? 다에만? 했던 것보다 조금 많이 뿌리게 됐어.
괜찮아. 맛있을 것 같아.
어.
어. 훨씬 맛있다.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맛?
맛있었어, 안 맛있었어?
맛있었다. 아, 진짜 너무 힘든데?
저렇게 저거 크리스피한 식감이 없이 쌀 그 피에 새우를 저렇게 넣고 저렇게 만 다음에 그 위에 간장 소스를 뿌려 먹는 거야.
귀여워.
그래서
딤섬 박사.
딤섬 박사임이요.
딤섬 광기 왔다. 딤섬 광기.
너가 싫어할 수도 있어.
흐물텅해.
맛있는데?
흐물텅하지, 근데 식감이.
맛있어.
괜찮아, 그래도?
소스가 너무 맛있어.
소스를 되게 안 짜게 잘하셨다.
너무 맛있어.
사장님 이걸 보셔야 되는데. 애기 잘 먹네. 아기새 같아. <laughs>
까르푸. 왜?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건데? 왜?
이게 뭔데?
이거 막 캐셔누르트 심지어 하나만 샀어. 맛만 보려고.
그래, 맛은 봐야지.
그래, 맛은
한국 가서 곤약 젤리 장사하게?
아, 이것만 있으면 성공이야. 이것만 있으면 이제 쌍공기.
많이 샀다.
<laughs>
한 8만 원 나온 것 같다, 그치? 다 해서?
응.
너가 한 7만 원씩 산 것 같은데? 그러면?
응. 근데 나 되게 조금 산 거다.
응.
만족스러워. 미션 완료.
잘 완료.
소마 직원이세요?
<laughs>
깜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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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장이다, 고장이다. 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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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무서웠어, 순간.
그래, 이게 안 열리더라. 아, 여기 진짜.
대박이다.
야, 너네 밀턴, 너네 진짜 좀 정신 좀 차려.
진짜.
제발.
어쨌든 미션은 완료!
너 행복해 보여. 오늘 산가.
너는
응.
가족들 거, 그러니까 당장 엄마 아빠 거뿐만이 아니라 삼촌, 사촌 언니 막 다 주니까.
할머니.
응. 그러니까 살게 많지.
심각해, 심각해.
아들 미미 세 개.
아들리에까지 있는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매워요.
야, 근데 나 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
그냥 우유, 마라우유, 고기.
우와. 왜?
되게 맹물 같으면서도 끝에 고기 향이 되게 많이 나. 맛있어.
응.
맛있어.
전혀 맹물 아닌데?
뭐지?
겁나 맛있는 우유, 마라 우육면인데?
이거는 마라가 아닌데?
마라맛 나는데?
응. 많이 나. 얘는 얼마나 더 맵다는 거지? 응. 응?
야, 고기 봐. 진짜 커.
미쳤다.
와, 겁나 커.
육개장 맛? 마라가 오히려
와.
슈퍼핫이 덜 매운데?
음? 입이 마비된 거 아니야, 그냥? 아, 뭔 소리야. 훨씬 맵구만.
에?
뭐가 더 맛있어?
나는 이거.
기본?
응. 이게 좀 더 근데 고기 우육면 이거 얘는 약간 마라면.
어, 얘는 조금 더 라면스럽고, 그치? 와, 근데 고기가 이렇게까지 큰 라면은 처음이다, 야.
이 정도면 진짜 못 들고 갈만하다.
<laughs>
캐리어에 고기 있으면은 근데 그거 엑스레이 할 때 걸려?
난 걸려본 적 없는데, 고기를 가져간 적은 없는데, 해외에. 걸려봐야 알지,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고 근데 막 몇 개 사갈 것 같아.
뭐, 나도 너 아니었으면 몰랐을 것 같아, 이거 안 된다는 거.
맛있다.
응, 이거 먹을만 하다, 야.
응, 꽤 식사야.
응, 실제로 식사야.
아, 그럴 줄 알았어.
맛있다. 재평가가 더 필요해? 어때?
그놈의 왁스애플.
안 먹다.
사과 껍질 맛 파프리카? 진짜야.
아, 완전 정확해.
그지?
그건 막 비렸어, 조금.
되게 망고 같지 않아? 응.
망고 멜론?
좀 더 약간 찐득한 망고.
잘 먹었다, 야. 좀만 힘내.
뭐야?
어때? 내가 괜찮다 그랬지? 막 이제 와서 <laughs> 안전해지니까 내가 괜찮다 그랬지? 땀을 흘리며.
야. 야, 우리가 진짜 럭키 비키다. 비행기 놓칠 것까지 생각했어, 나는.
게이트 획득해 잘했다. 진짜?
어. 막 다음 비행기가 언제지도 생각했어.
나는 뭔가 약간 다 앉아있는데 막 그거 생각했어요. 임희야 정지수 빨리 안 오면 짜이찌엔이다.
야.
<laughs>
춘수당을 <laughs> 이 와중에 또.
그 와중에 가보자.
어, 여유 있으니까 가자, 이제.
아 진짜 너 그거 이거 근데 80 이거 설명해 주셨어?
야, 이게 내 거다. 쏘리요.
너 왜 내 거 한 입 마셔?
야, 아, 80 맛있다. <laughs> 야, 나도 80 할 거. 별로 안 나네.
근데 난 빅버블. 태어나서 이렇게 촉박하게 온 건 처음이다.
취했어, 그동안?
응.
위에서 술 먹었나 보네.
응.
<laughs>